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트앤솔트의 변아멘입니다. 여러분, 테스라는 책 읽어보셨지요? 토마스 하디가 십구 세기에 쓴 책인데 이 내용이 주제가 운명입니다. 숙명. 순결이란 것을 한번 잃으면 숙명에서 영원히 사람 벗어날 수 없는가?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가? 여성의 순결과 숙명을 테마로 한 내용입니다. 어려서 제가 이 소설을 읽고 얼마나 울었는지, 얼마나 슬펐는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십구 세기의 영국, 귀족의 가문이었지만은 망해버리고 아주 가난하게 살아야 하는 존이라는 존의 가정, 장녀로 태어난 에, 테스, 에, 많은 동생들을 돌봐야 하는 그 어려운 환경에서 결국 테스가 먼 친척 부잣집에 하녀로 보내, 보내, 에, 보내어집니다. 거기서 돈을 벌어서 뭔가 어떻게 좀 하도록 그렇게 보내지는데, 거기서 가문의 에, 후계자 알렉이라고 하는 청년이 테스의 아름답고 순결하고 너무 사랑스러운 그 모습에 반해서 계속 유혹을 합니다. 나중에는 결국 끌고 가서 강간을 하죠. 그리고 임신까지 시킵니다. 그리고는 테스를 버립니다. 테스는 고향에 돌아와서 부모 밑에 있지만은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 미혼모가 아이를 낳았다는 것 때문에 동네에서 얼마나 차별을 받는지 모릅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린 아이는 병들어서 죽고 테스는 다시 재기를 약속하면서 멀리 가서 소젖을 짜는 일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인생의 재활을 꿈꿉니다. 한눈을 팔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아름답고 순결한 테스에게 반한 한 청년, 목사의 아들로서 어, 신앙을 가지고 자랐다고 하는 에인젤이라고 하는 청년이 자꾸 테스를 사랑하여서 고백을 하고 고백을 하고 하지만은 테스는 자기의 과거에 순결을 잃은 어두움이 있기 때문에 아이까지 임신하고 출산하고 죽었다는 그 과거가 있기 때문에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거절하지만은 정열에 불탄 이 순진한 청년 목사의 아들의 순정에 빠져서 결국은 자기의 과거를 고백할 여유도 없이 그냥 사랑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결국 결혼한 첫날 밤 이 남편 신랑 에인절이 과거에 자기가 도회지에 있을 때에 어, 장녀들하고 놀아났던 그 더러운 과거가 있다 하면서 그걸 고백합니다. 그리고 용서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자기의 과거도 얘기하지 않을 수 없게 된 테스는 자기의 과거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 신랑 에인절은 절대 실망을 하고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던 이 여인을 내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나는 사랑할 자신이 없다고. 그리고 그냥 떠나버리고 맙니다. 브라질로 영원히 떠나버리는 것처럼 떠나버리고 맙니다. 테스는 홀로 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기 때문에 장녀로서 많은 동생들까지 돌봐야 하는 가운데 비참한 생을 연명해 가야 하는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 결국 테스가 그때 또 마침 나타난 이 악마 같은 청년, 자기의 순정을 빼앗은 이 알렉이라고 하는 청년, 자기에게는 돈의 여유가 있으니까 이 가정까지 내가 돌보겠다. 그렇게 하면서 유혹합니다. 떠나간 그 남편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그 말에 속아서 결국은 둘이 같이 생활하게 됩니다. 그때 자기의 용서 못해서 버리고 도망쳤던 자기를 뉘우치고 다시 돌아온 이 에인젤이라고 하는 전 남편 와서 용서해 주기를 바라고 다시 합치기를 원합니다. 혼란에 빠지죠. 자기 생애에 단 한 번 마음 깊이 사랑했던 이 신랑이었던 남편. 그러나 자기는 이미 이렇게 된 버려진 몸 어찌해야 할까? 혼란에 빠져서 세월을 보내던 그는 어느 날 마귀 같은 알렉을 살해하고 맙니다. 그리고 떠나가는 에인젤을 쫓아가서 뒤쫓아가서 둘은 숨어서 얼마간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운명은 그대로네. 그를 쫓아가지요. 어, 경찰이 쫓아와서 그를 체포해서 그는 결국 사형의 판결을 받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슬픈 내용입니까? 여기에서 토마스 하디는 이렇게 독백을 합니다. 한 번 잃은 순결은 영원히 회복할 수 없는 것인가? 한 번 잃은 처녀성은 영원히 회복할 수 없는 것인가? 자연의 세계에도 회복이라는 것이 있는데 왜 인간의 세계에는 회복이 없는가? 그렇게 독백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숙명이란 거 한 번 묶이면 영원히 그 불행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까? 그 운명의 윤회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까? 여러분, 나는 이 문제에 해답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나는 여기 해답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 문제에 대한 분명한 해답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인류에게 죄의 씻음을 받을 수 있는, 순결을 회복할 수 있는, 용서받고 치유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장차 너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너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형벌의 대가를 치루어 주실 것이다. 대가를 치루어 줄 것이니 그를 영접하고 믿는 자는 순결을 회복하고 이전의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의를 다시 입혀줄 것이다. 그리고 회복의 치유를 베풀어 줄 것이다. 그동안에 너희들은 순수한 양을 잡아서 양이 자기의 너의 죄를 대신해서 죽게 하고 그 양에게 죄를 전가해서 죽고 그 피를 바름으로써 너는 정결하게 회복하는 의식을 행하라. 수천 년 동안 그렇게 예언이 계속되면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죄값을 치르시고 죽어 죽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죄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죄의 기도를 드리고 돌아가시고 죽음 가운데서 사흘 만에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으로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jesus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 주의를 줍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사탄이 와서 너에게 주어지는 회복과 치유와 성결과 순결의 회복을 방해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두 가지를 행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는 그 말씀을 보면은 어, 너희는 사탄이 너희에게 와서 너희를 유혹하지 않도록, 유혹을 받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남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첫째 너희가 용서할 것은 내가 너희 죄를 죄값을 대신 지불한 것처럼, 그리고 너희의 죄가 용서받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 죄를 용서한 것처럼 너희도 자기의 죄를 용서해야 한다. 내 첫째 이웃은 자기 자신이다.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너도 남을 용서해라. 두 번째는 너에게 잘못을 범하고 죄를 범한 사람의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너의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없어요. 또 우리가 남이 나에게 지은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내 안에 복수심, 원망, 미움, 여기서 자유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악마가 주는 굴레입니다. 쇠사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운명, 숙명에서부터 이 복수심에서 자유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사탄이 우리를 묶고 있는, 마귀가 묶고 있는 이 모든 운명의 굴레에 그대로 쳇바퀴처럼 돌아가게 됩니다. 악순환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생에 계획하신 위대한 계획의 축복을 따라서 살려고 하면 우리가 나에게 죄 지은 자를 나에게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또 내가 내를, 나를 용서해 주고 그걸 받아들였던 것처럼 남의 죄도 용서할 때 내가 자유를 얻고 하나님의 다이나믹한 창조적인 인생의 축복의 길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jesus의 축복이 임하시고 jesus의 자유와 행복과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의 계획 속에 들어가서 숙명과 운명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Amen.
Amazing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